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상남도 청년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남자 경청남 정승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상남도 김해시에 방문을 했는데요. 자, 여기가 이제 무로거리라는 곳입니다. 오늘 무로거리에 들어가서 경남 청년들과 김해 청년들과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여기 김해시에 있는 이제 무로거리라는 곳인데, 여기 처음 와보는데, 좀 색다르네요. 이렇게 뭐 조명들도 있고, 좀 재밌는 동네일 것 같습니다. 오늘 청년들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오, 진짜 어제까지 영상을 보셨네.
네, 즐거워요.
너무 감사해요. 경남에 대한 장점 말씀해 주실 거 있나요?
일단 김해에 대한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이거 제가 체육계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체육 쪽으로 정말 많은 발전이 돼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네.
그다음에 이런 각종 실업팀들부터 해가지고 이런 팀들도 많이 구성이 되어 있고 엘리트 체육이 잘 돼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제 김해시가 이제 엘리트 체육이 잘 돼 있구나.
네, 맞아요.
실업팀도 좋고. 아, 그렇구나. 또 처음 알았네요. 그러면은 또 청년으로서 고충이 있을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는 어떤 고충이 있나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도장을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전부 다 지금 저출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학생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지금 좀 고충이 좀 있습니다.
네네.
그게 그런 게 좀 아쉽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경남 청년으로서 이제 뭐 좀 바라는 점이 있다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뭐 청년들한테 대한 지원 사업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정부 쪽에서도 이제 뭐 체육 쪽이라든지 여러 가지 체육 쪽으로도 사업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는 그런 사업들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아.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아, 우리 친구들 좋은 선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경남 김해에 거주하고 계시니까 경남의 장점을 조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조용하고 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조용하고 살기가 좋다. 그러면 그 중에서 혹시 김해의 장점은 또?
저희 가게 고기가 맛있죠?
<laughs> 아, 자영업자시니까 또.
네.
자, 그럼 우리 사장님 지금 그래도 청년의 나이에 지금 들어가 계신데, 그렇죠?
아, 제가요?
지금 아까 나이가 어떻게 되신다 했죠?
저 39입니다.
39이면 청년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경남 청년으로서 좀 이렇게 바라는 점이 있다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
좀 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 거리를 조금 이제 활성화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이제 좀 조용해졌는데 조금 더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이쪽 소상공인 분들이 좀 살아나셨으면 좋겠다. 아, 네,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경남에서 여행을 가야 한다 그러면 어디 추천하세요?
봉리단길.
봉?
봉황동에 있는데 봉리단길.
아, 이름이 봉황동이에요? 거기 그럼 거기 어떤 게 좋아요?
카페, 일단은 카페들이 많아요.
어.
지금도 갔다 왔어요.
아, 방금도 거기 있다 왔어요?
네, 갔다 온 거예요.
거기가 되게 핫한가 보네요, 봉리단길이.
사진 찍으러 많이 가요.
그러면은 본인들의 꿈이 있다면?
저 꿈 빵 만들기.
제과제빵사가 꿈이시고, 그럼 혹시 본인의 꿈?
저는 이제 돈 많은 백수요.
요즘 <laughs> 청년들다운 그런 답변이었는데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또 구독자시라고.
네, 맞습니다.
아, 네. 오, 와, 아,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봐주시고.
예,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김해의 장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잘생기고 이쁜 사람도 많고 여기 보다시피 이제 이 청년들의 핫한 거리, 여기 썸 탈 때 내외동 먹자골목 이게 딱 분위기 좋은 딱 날씨 시원할 때 딱 야장에 앉아서 딱 한잔 하면은 이 바로 네, 예, 매칭, 야, 예, 바로 싹틉니다.
네. 청년들이 썸 탈 때 야장에서 이제 술 한잔 하면은 사랑이 싹 튼다. 아, 이해했습니다.
네.
이해했습니다. 아, 그럼 혹시 직장인으로서 또 그러면 나름의 또 고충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고민거리나 뭐 이런 게 있는 게 있나요?
신입사원으로서 이제 업무에 대한 그런 네, 처음에 잘 모르는 그런 것들, 네, 네, 서투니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서투니까 신입사원 때는. 이런 거는 다 이 나이대에 맞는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서. 자, 그럼 앞으로 청년으로서 경상남도에 바라는 점 있을까요?
네. 이제 청년한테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뭐 취업 지원금이나 일을 하기 위한 그런 거, 네, 네, 월세 지원금 이런 거 조금 더 많이 나오면은 이제 또 청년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월세 지원금. 네. 아, 그러니까 뭔가 이제 나라에서 지원 제도가 청년들을 위해 조금 생겨났으면 좋겠다.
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네. 아, 지금 또 무로거리, 무로거리 들어올수록 되게 핫하다. 저 안에 가면은 좀 더 사람 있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혹시 정빈 씨 깨방정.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맞습니다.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
잠깐 앉아도 돼요?
아, 앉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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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요.
앉아. 되게 붙임성 좋으시네.
아, 환영하죠.
붙임성이 너무 좋으시다. 청년으로서 혹시 고충 같은 게 있을까요?
고충 많죠.
어떤 거 있어요?
월급이 너무 짜요. <laughs>
<laughs> 월급이. 혹시 그러면 김해의 장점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김해의 장점은 당연히 뒷고기죠. 뒷고기가 금액 싼데 맛은 와 끝내줘요.
네. 맛은 기가.
약간 먹거리 장소는 또 잘 되어 있고 또 놀만한 데도 좀 잘 되어 있어요.
아, 먹거리.
<clears throat> 또 이제 김해가 제일 좋은 점은 양방향으로 잘 뚫려 있어요.
오.
조금만 그냥 옆에는 창원이고 부산이고 또 가는 길도 잘 되어 있고.
네. 그러니까 이제 김해는 맛집, 뭐 먹거리, 그러니까 놀거리도 많고 교통도 잘 되어 있다 이거죠. 아, 이래저래 그러면 김해의 장점이 또 엄청 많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사진 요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혹시 실례지만 아직 그럼 학생이신가요?
아니요. 자격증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럼 취업 준비하고 계신 거고. 자, 그럼 현재 청년으로서 고충 있어요?
자격증이 잘 안 따져요. <laughs>
<laughs> 이제 김해분이잖아요. 김해나 경남의 장점.
김해는 아무래도 수로왕릉이 최고죠. 가야를 세우신 분의 왕릉이니까 뭐.
네. 그러니까 약간 이제 명성이 있으니까 거기에 또 이제 방문해 보시면 좋다. 그럼 혹시 꿈이 뭐예요?
네일 아티스트를 네.
되는 거. 그래서 본인 가게 운영하면서 이제 자영업하는 게 꿈이에요?
네.
네. 그러면 꿈 응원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해요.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네, 그럼 잠깐 앉아도 될까요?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3년차 어찌 보면 직장인이잖아요. 물리치료사. 직장인으로서 고충이 있다면?
조금 더 그 직업상으로서 네, 잘 해주고 싶고 그 앞으로의 삶을 잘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게 너무 어렵습니다.
아, 네. 직업 정신이 엄청 투철하시네요. 프로 정신이. 그럼 혹시 김해 안에서 그러면 추천할 만한 뭐 데이트 코스라든가 뭐 핫플이라든가 이런 곳 있나요?
이 가야랜드가 가야랜드가 벚꽃으로 유명해요.
가야랜드. 네네. 오, 그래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혹시 본인의 꿈이 있나요?
물리치료사를 계속하는 게 꿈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일을 무탈하게 쭉 오래 하고 싶다.
네.
네. 너무 현실적이고 좋은 꿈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경상남도 김해시 무로거리에서 우리 청년들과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제가 또 이렇게 거리를 지나다닐 때 우리 청년분들께서 너무 많이 저를 먼저 알아봐 주시고 막 사진 찍어달라 하시고 하셔가지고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았고, 또 인터뷰도 또 다들 너무 잘 흔쾌히 웃으면서 응해주셔가지고 너무 수월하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김해시 청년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그리고 여러분들 경남청년 채널 구독 좀 부탁드리고 댓글 이벤트를 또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